안녕하세요. 콘튜버 다육이와 제라늄 키우기 콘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육이를 좀 심었습니다. 그냥 심은 게 아니고요. 제가 엊그저께 우분을 구입했잖아요. 이레팜 오리지널 우분. 성분은 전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분 90%, 볏짚 10%. 입자는 상당히 곱고 냄새는 아주 조금 나지만 상토에 배합했을 때는 거의 냄새가 묻혀버리는 정도입니다. 자, 요거를 이제 일반 제가 쓰던 상토와 우분을 섞은 상토를 한번 다육이를 심어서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자, 비슷한 크기의 다육이를 찾다 보니까 요 아이가 눈에 띄었습니다. 요 아이는 산타마리아 교배종인데 상당히 특이하게 자라고 물도 아주 이쁘게 드는 아이입니다. 이게 특이한 점은 잎장에 돌기가 삐죽삐죽 좀 나오는 그런 아이 특징이 있고, 잎 뒷면 물듬이 아주 특이하게 있습니다. 중앙 잎장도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자, 요렇게 이제 요 아이는 일단 제가 쓰던 상토, 우분을 섞지 않은 상토에다가 심었고, 한 아이는 이렇게 심었습니다. 똑같이 슈가토 넣고, 여기는 이제 기존 상토에다가 그 우분을 조금 섞어서 가지고 한 녀석을 또 심어 보겠습니다. 우분을 조금 많이 넣은 느낌도 있고요. 지금 보니까 조금 그렇습니다. 아, 갑자기 짐벌이 반대쪽으로 돌아가 가지고, 요 우분에 심은 아이는 일반 제가 우분을 섞지 않은 상토에 심은 아이보다 조금 사이즈가 작습니다. 우분에 심은 다육이들을 조금 제가 작은 아이들을 골라서 심어 봤습니다. 일반 상토에 심은 다육이보다 조금 작은 아이를 심어서 성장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다육이를 심어 주실 때 이렇게 다육이 화분보다 조금 높이 심어 주셔야 나중에 통풍도 잘 되고 하엽이 졌을 때 하엽 떼주기도 아주 편합니다. 다육이는 통풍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 올려서 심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핑크제니 젤리인데, 요거는 모주는 재작년쯤에 보냈고 입고로 해서 이제 키웠던 아이인데, 요 아이도 한번 우분과 일반 상토에 심어서 성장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원래 젤리가 이게 엄청 이쁘게 들어가는 다육인데 저 밑에 조금 그늘진 곳에 뒀더니 아주 상태가 조금 이쁘지는 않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워낙 작아서 이 화분도 조금 큰 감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가진 것 중에 요 사이즈가 제일 작아서 여기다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높이 이제 화분 높이보다 다육이를 심고 복토를 하더라도 차후에 물을 위해서 상면 관수를 해주게 되면 요 상토가 밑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조금 내려갑니다, 이게. 그래서 그 화분보다 조금 높이 심어 주셔야 나중에 딱 이게 높이가 거의 맞게 심어집니다. 이제 다육이를 제라늄 같은 경우는 심어서 이게 복토를 안 하잖아요. 제라늄은 거의 상토를 그 마사토, 세척 마사를 거의 안 썼기 때문에 다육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복토를 해 주시는 이유는 뭐 미관상 안 하는 것보다 이쁘기도 하고 다육이가 돋보이잖아요. 이렇게 복토를 했을 때 하고 안 했을 때 요 차이도 있고, 물 줄 때 이제 부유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펄라이트라든지 일반 상토들 뭐 요런 그 아니 펄라이트나 상토들이 가볍기 때문에 물 이거 화분 위로 이렇게 둥둥 뜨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화분이 지저분해지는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복토를 해줍니다. 이 아이는 헤일로금인데 뽑았더니 자구가 있네요. 뒤쪽으로 있어 가지고 자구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이 자구는 그냥 떼 가지고 심어 보도록 할게요.
요 헤일로 금인데 요가 금이 상당히 좀 특이하죠. 얘 잎도 아주 특이하게 좀 반짝반짝하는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요 자구는 그냥 뭐 뽑았으니까 요런 것들은 그냥 적심칼을 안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똑 떼 주셔도 됩니다. 편하신 대로 이렇게 해 주시면 되죠. 자, 요 아이도 이제 조금 작은 아이를, 작은 아이가 아니죠. 조금 큰 아이를 그 상토에, 일반 상토에 심고, 요 아이는 제가 그 우분 섞은 흙에다가 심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앞서 한쪽만 우분을 섞었거든요. 조금 사이즈가 작은 아이죠. 우분에 심은 아이가. 이게 과연 우분을 섞은 흙과 섞지 않은 흙에서 자란 다육이는 어떻게 자랄지 궁금하시잖아요. 저도 궁금하고 그래서 한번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게 됐습니다. 요거는 조금 이제 사이즈가 큰 아이를 일반 우분을 섞지 않은 일반 상토에 심어서 성장세를 보겠습니다. 왜 안 심어? 빨리 심어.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어 놓고 나중에 편집하면서 이게 녹음으로 하다 보니까 열었습니다. 야. 콘튜버 다육이와 제라늄 키우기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게 구독자님들 이거 늘리기가 쉽지는 않네요, 이게. 이렇게 심어서 얘도 이제 세척마사로 위에 복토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심어서 세 종류의 다육이를 심어서 한쪽은 왼쪽이 일반 상토, 우분을 섞지 않은 일반 상토, 오른쪽은 이름표에다가 우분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오른쪽은 좀 사이즈가 조금 작은 편이죠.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딱 보면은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작은 아이들을 우분에 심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성장 비교를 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한 6개월 정도는 지켜봐야 알기 때문에 중간중간 한 번씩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콘튜버 다육이와 제라늄 키우기 구독과 좋아요 꾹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